선녀와 나무꾼 오, 귀엽게 잘했다. 오, 귀여운데? 얼굴 합 미쳤고. 아니, 내가 처음에 이거 복언니가 아바타 만들었어 하고 가져왔는데 어? 나랑 헤어스타일 이거 똑같은 건데 일부러 순수 궁금증 갈호? 1도 한 거야? 모르고 한 건가? 하고 물어봤는데 갑자기 보고 미안 공주, 너가 르르 너가 불편하다면 당장 바꾸도록 할게. <laughs>
네네.
물론 허락을 받고 싶은 거 있는데요.
예.
오늘은 비찬이라는 자니타니가 언젠가는 제가 가져가도 될까요?
안 되죠. 비차님은 제 거예요.
나도 가볼래. 어디로 가야 돼?
부러운데 찬이? 나도 다른 사람한테 고백해서 왁굳님한테 허락받고 와 라고 해야겠다. 아, 부러워.
키읔 키읔 키읔.
아, 맞아요. 저는 왁굳님만의 이세계
아!
왜 내 눈앞에 나타나?
아이돌이니까요.
저는 왁굳님 게 아닌 건가 봐요. 르르땅은 그냥 공동 소유인 건가 봐. 왁굳님이 찬이만 콕 집어서 찬님 제 거예요 라고 한 거면은 르르땅은 그냥 걸어다니는 뭐 모르는 아는 사람 정도의 그냥 시참라 코튼튼. 에휴 에휴.
막내잖아. 티키타카 한 거잖아. 티키타카. 르르땅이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제가 아끼고 있을 거예요. 내가 티를 안 내서 그렇지.
아, 내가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얼마나 아껴주는 거지? <laughs> 능글굿. 팔꿈치살 반격한 거 봤어?
거든요.
이상하다. 색 엄청 유연하던데?
어? 이상하다? 르르땅은 이게 팔이 꺾이다 못해 아예 그냥 돌아가가지고 팔을 교차해서 키보드를 치더라고요.
아, 그러세요?
저랑 합방할 때 이쪽이 되게
<laughs> 아, 그러세요? 맞아요. 저 X자로 쳐요. 근데 왜 이렇게 막 반격을 좀 약간 말도 안 되는 이런 좀 뇌절을 하시는 게 아닌가 살짝 싶기도 하고, 약간 그 데미지가 들어가는 게 살짝 좀 현실적인 게 있어야 살짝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하도 맥락 없는 말을 해버리니까 아무 생각이 없다. 약간 그런 느낌이 조금 드네요. <laughs> 아, 그리고 얼마 전에 어버이날이었잖아. 나 몰랐거든? <laughs> 악놀 아침까지 해가지고 저녁까지 자고 있었어. 엄마가 와가지고 니는 엄마한테 뭐 안 주나? 이길래 어? 왜? 그러니까 니는 그래도 최소한 꽃 같은 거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니가? 이길래 왜 엄마 생일이가? <laughs> 그래가지고 아니 진짜 오늘 무슨 날인지 모르나? 이길래 나 진짜 모르는데? 무슨 날 뭐지? 오늘 어버이날이다 해가지고 아, 오늘이 어버이날이가? 아, 나 요즘 정신이 없다 이러면서 <laughs> 엄마가 아니 당연히 어린이날 5월을 지나면은 5월 8일 돌아오는 5월 8일은 어버이날인 거 모르냐면서 달력에 안 적혀있나 하길래 안 적혀있는데? 아니 근데 이거 봐봐요. 이 윈도우 지도에도 어린이날을 이렇게는 적혀있는데 이 노란 색깔. 근데 또 어버이날은 안 적혀있단 말이야. 그래서 엄마가 에휴 니나 그 미역국 뭐 먹는 거 다 소용없다 하면서 <laughs> 내가 니 에이, 남들 얼마나 힘들었는데 하면서.
저 우량아로 태어났어요.
그렇게 바뀌면 학교 선생 쉬어.
나 4.2? 약간 이런 느낌으로. 나랑 똑같네요. 통했다. <laughs> 헐, 우리 우량아 동기? 난 2.4kg로 태어났는데 노력형으로 <laughs> 지금 120kg임. 노력 존나 했다. <laughs> 헐, 진짜 노력하셨네요. 아니 진짜 솔직히 2.4kg면 진짜 힘들었을 텐데. <gasps> 60배를 불렸어? 풍채 유지비. <laughs> 아니 근데 진짜로 나 궁금해. 90kg 넘으시는 분들 하루에 얼마나 먹어요? 나 정도로 먹는데 90kg 넘는 사람도 있을까? 근데 나 정도로 먹으면 살 빠질 수밖에 없을 텐데? 저 거의 1일 1식에서 2식 정도 하는데 반 공기씩 먹거든요? 반 공기로 못 버팀 1식의 양이 다른다. 아 약간 그 <laughs> 오늘도 1일 1식 도전? <laughs> 그렇게 해서 1일 1식 하시는 건가? 일어나서 허니콤보랑 엽떡 먹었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서 후식으로 설빙 3개를 먹어버렸어요. 자기 전 몸무게는 90.1kg, 0.1kg 빠졌어요. 앞으로도 킵 고잉. <laughs>
돌리 형이 버거님한테 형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본 거 봤어?
진버거님, 영택이 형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laughs> 너무 상냥하시네.
예.
마음 깊고.
한장하다고요? 어?
진짜 상냥하신 sweet good이라고 요즘은 또.
Sweet?
아니 돌리한테 내가 뭐 못해준 게 없는데 이상하다.
네. 노돌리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데요?
그냥 혹부리 영감이요.
우리 영감?
이제 고집이 이제 한가득 있는 거예요. 이제 하나의 혹에 이제.
근데 이건 진짜 아니야. 야, 우왁굳 TV에서 고집 제일 없는 게 나야.
고집은 있지만 약간 또 sweet한 건 다르지 않나요?
제가 예. 그러니까 그게 이제 세뇌 당하신 거예요.
아, 그래요?
저는.
형 고집 없어 르르땅?
고집보다는 고집 말고 신념 느낌이 좀 있달까? 그런 약간 말도 안 되는 고집이 아니라 아 저는 이런 이런 부분은 되게 안 좋은 경우를 많이 봤어서 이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간 납득이 돼요. 아 그렇네. <laughs> 약간 아니 마크형 마음 또 이해가요.
아 그래. 뭐 그럴.
같은 멤버 입장에서 이렇게 예를 들어 뭐 이세돌 중에 누가 나한테 아 주르르 고집 쩔지 <laughs> 이런 식으로 말했으면 나도 아? 약간 이렇게 하고 막 반박할 것 같거든? 이세돌 고집 최고봉? 잠깐만, 사전적 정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의 의견을 바꾸거나 고치지 않고 굳게 버티는. 아 뭔가 고집 개세네? 약간 이런 걸 느껴본 적은 없는데 나는? 르르땅 져주는 타입이야. 저는 잘 모르겠어요. 나도 약간 꾸형처럼 소신 있게 하는 느낌이랄까? 고집보다는 난 내가 이거라고 생각해. 설득하는 편이긴 해. 자 생각해봐. 우리가 이걸 할 거 아니야? 그럼 우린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이게 훨씬 낫겠지? 인정? <laughs> 약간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 이세돌이 뭐 정모하자 하는데 버건이가 제발 다음에 만나면 안 되겠니? 그거는 <laughs> 고집이 아니잖아. <laughs> 애원이야. 그렇다고 우리 중에 응 아니야 무조건 만나는 거야. <laughs> 이건 고집인 건가? 그걸 고집으로 치자면 나나 세구?
세구는 전열미군 같은 거
전율 미군 같은 건 장난이잖아. 난 진심인데? 근데 또 멤버들이 싫다고 하면은 다 데리고 갈 생각은 없고 진짜 가기 싫은 사람 한두 명 이제 설득하면 재밌겠지. 아니 언니 생각해봐. 이거 유튜브 각이라니까? 언니 크리에이터잖아. 근데 언니 이걸 피해? 우리 유튜버 직업이잖아. 이거 팬들이 좋아할 거야. <laughs> 가스라이팅. 근데 요즘 진짜 진짜 애기 어린애들이 유튜브 같은 거를 통해서 되게 나쁜 말을 배우는 속도가 빨라졌잖아. 내 조카가 나중에 이제 초등학교 가가지고 내 유튜브 다 챙겨보면 어떡해! 2년 남았단 말이에요, 초등학교 가기까지.
한국만큼 인구 대비 경찰 인력 많은 나라가.
그리고 알아, 조카는 내 유튜브를. 왜냐면 막 이세돌 단체 그런 뮤비 보여주면서 이모 누구야? 하면은 <laughs> 나 가르치면서 이거 이모 <laughs> 이러고 안단 말이야. 주르르 이 딱 버튜브 이 캐릭터가 이모, 동일 인물이라는 걸 알아요. 나중에 한 막 5년 뒤 이런 거에 특별한 직업 소개하기 이런 거 나오면은 막 조카가 막 카톡 오는 거 아니야? 이모 직업 버튜버지. 빨리 빨리 좀 가시죠.
버님. Let's go. 아, 예, 빨리 가겠습니다. 여신님, 제가 창문 열고 담배 좀 펴도 되겠습니까?
담배? 담타? 미안한데 조금 곤란한데.
예.
나니 나니
내가
아, 그런가요?
나니.
아, 전담은 좀 가능하겠습니까?
피도록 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맞담이라뇨. <laughs> 아, 제 전담 개인기 보여드릴까요?
진짜, 잘 내는데?
<laughs>
아니, 아이돌이 왜 이런 개인기가 있는 거야, 진짜.
아, 근데 이거 왁굳님이 하지 말랬는데?
아,
뭐?
<laughs>
뭔 개인기?
전담 소리 내는 개인기 듣고
전담 따는
그게 뭐야?
싶었죠.
개인기.
어? 버님, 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소리가 나는 거지.
이게 그 소리예요?
버님 잘 내는데?
살짝 그 오리 소리 내는 것처럼.
어, 버님 진짜 잘 내는데?
어?
언니 혹시!
어? 잠깐만.
언니 혹시!
잠깐만.
<laughs>